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04편 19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04편 19절부터 마지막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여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를 창조하사 지면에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의 짐승과 산들을 만드신즉 연기가 나나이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고 나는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coughs> 어제 앞선 본문에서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힘과 능력으로 만물을 먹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나오는 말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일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달로 절기를 정하셨습니다. 해는 때에 맞추어 뜨고 지게 하십니다. 흑암을 지으사 밤이 되게 하시고 짐승들이 활동하게 하십니다. 젊은 사자도 그 먹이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밤에 활동하던 그들은 하나님이 해가 돋게 하시면 그들의 굴로 들어가 숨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해가 뜨면 나와서 일하고 저녁까지 수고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어떤 사람이라도, 그리고 아무리 강한 사자도, 리워야단 같은 둘도 없는 큰 동물들도, 심지어는 해와 달과 밝음과 흑암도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삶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04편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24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아멘. 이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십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라고 이 시편 기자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바다도 예외가 아닙니다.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안에 생물들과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배를 타고 그 바다를 다닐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이 지으신 가장 큰 동물인 리워야단도 있습니다. 그것들도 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며 그것으로 기뻐합니다. 혹 하나님이 낯을 감추시면 떨며 두려워합니다. 호흡을 거두시면 죽어 먼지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는 존재들이 그 바다에 있는 생물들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을 지으신 후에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땅 가운데 섭리하시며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그들 가운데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전히 창조의 역사를 행하시며 지면을 새롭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어느 한 생명도 그 생명을 지킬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는 우리의 손으로 한 생명도 탄생시킬 수 없습니다. 어떤 생명도 내 손으로 만들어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을 때도 우리가 내 능력으로 낳을 수 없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생명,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생명이 하나님이 지으신 뜻대로 이 세상 가운데 잘 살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맡기신 사역이면서 곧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생명뿐 아니라 자연 만물의 생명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잘 가꾸고 지키는 것입니다. 자연 보호, 환경 보호를 해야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환경 보호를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도록 하셨다라는 말씀을 오해하여서 자연을 자기 마음대로 썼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내 것이니 내 마음대로 쓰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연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관리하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맡아서 잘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다시 우리에 이어서 맡기실 다음 세대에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맡은 동안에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잠시 맡고 있을 뿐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을 잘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고 사용하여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104편 본문 전체에서 시편 기자는 창조주 하나님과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여전히 계속해서 주관하시며 역사하고 계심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시편 104편 34절과 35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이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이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시나요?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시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저는요, 제 안에 기쁨이 가득할 때 찬양합니다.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입에서 절로 찬양이 나옵니다. 그 찬양에는 기쁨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또한 여러분, 내 안에 슬픔이 가득할 때에도 찬양합니다. 아, 왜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될 때에도 찬양합니다. 내 삶에 슬픔이 가득할 때에도 찬양합니다. 악한 이들로 인하여 괴로움을 당하게 될 그때에도 저는 찬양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편 기자의 마음도 그와 같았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하나님이 지으신 규칙과 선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믿고 있지만 지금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마음이 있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지 않는 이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나의 하나님은 나의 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먼저 즐거워합니다. 내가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기쁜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삶이 그런 것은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에도 슬픈 일을 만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힘든 고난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찬양을 합니다. 기쁠 때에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슬프고 괴로울 그때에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찬양을 하면서 그리고 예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어 갑니다. 오늘 삶 가운데 여러분, 감사할 일들과 기쁘고 행복한 일들을 만나셨습니까? 그 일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으십니까? 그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 의뢰하며 내 삶에 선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 가운데 나의 마음을 바꾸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기도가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도록 하나님께 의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너무나 힘들어 내 입에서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 찬양조차 나오지 않을 때에는 내 입으로 찬양도 하지 못하겠다면 다른 이들이 하는 찬양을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노래함으로 내 삶에 하나님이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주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합니다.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내 삶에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이 있을 때에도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여 찬양 가운데 임하셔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삶에 응답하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힘과 능력으로 내 삶이 주관되지 못함을 한 생명조차도 내가 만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대로 모든 것을 잘 지키고 가꾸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의 삶이 되도록 붙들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